다툼이죠. 이해 갔습니까? 그래서 contention과 contestion이 동의어라는 걸 아는 게 중요합니다. 오케이? Contend와 contest가 동의어라는 걸 아는 게 중요한 거예요. 자, 그럼 일단은 봅시다. 불화의 씨앗이 왜 사과죠?
아담과 이브.
아담과 이브. 또 트로이 전쟁 뭐 때문에 일어났죠?
황금사과.
어?
황금사과.
그렇죠. 사과 때문에 일어났죠. 인류 최초의 전쟁이란 그 트로이 전쟁도. 아담과 이브도 사과 때문에. 모든 게 사과 때문이에요. 그래서 사과해야 되는 거예요. 와. <laughs> 자, 참고 봅시다. 아, 내 눈에 사과. 얘도 별표해야겠죠? 나는요, 환준이를 보면 환준이가 뭐처럼 보일까요? 사과처럼 보여요. 그럼 잘 본다는 거예요? 못 본다는 거예요?
잘 보다.
그렇죠. 매우 소중한 사람이에요. 써놔야지. 매우 소중한 사람. 이게 내 눈에 사과. 됐죠? 내 눈에 사과 같은 거예요. 우리가 과일 전시하면은 주로 뭘 전시하죠?
사과.
사과죠. 그렇죠? 사과가 이쁘니까. 그러니까 이뻐 보이는 거죠. 소중한 사람이에요. 이렇게 해서. 자, 그리고 나면은 이제 동의어가 쭉 있는데, 깨끗이 지우고 갑시다.
쓸데없는
두 개를 돌려서 그의 마음을 흔들리게 해. 빨간 사과 먹을까? 까만 사과 먹을까? 그치? 자, disagreement, disputing, dissension, dissent가 의견을 달리하다잖아요. 얘가 의견을 달리하다. 당연하죠. sent가 뭡니까? Feel이잖아요. Feel, 느낌이잖아. 느낌이 서로 다른 거죠. 너와 나의 느낌이 멀어진 거예요. 그러면 의견이 같을 수가 없겠죠. 그쵸? 멀리 느끼는 거니까. 그럼 assent는 뭐예요?
Sent가 느낌이고 그쪽으로 A 다음에 똑같은 글자 두 개면은 to예요. 다가서는 느낌이야. 감정이 서로 같아지는 느낌이죠. 그쪽 감정으로 다가서는 거니까. 그러니까 동의하다죠. Assent는 동의 또는 동의하다가 되는 거야. Sent가 feeling이라는 뜻이야. 됐죠? 컨센서스가 그죠? 함께 느끼는 거니까 의견 일치잖아요. 의견 일치, 컨센서스, 의견 일치. 그쵸? 합의. 그러니까 컨센서스도 합의, 의견이 일치하면 합의했다니까 accord하고 동의어가 되겠네요. 컨센서스의 동의어 accord. Cord가 마음이 같은 거잖아요. 감정이 같은 거잖아요. 그쵸? 같은 감정이잖아. 함께 같은 느낌을 가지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accord하고 컨센서스가 동의어가 된다는 얘기예요. 자, 그런데 그니까 이제 dissent는 의견을 달리하고, 그러니까 그거의 명사형, 의견 충돌이죠. 그게 불화죠. Feud. 이 feud라는 단어 너무 중요해요. Feud. 땅이라는 뜻이 있죠. 토지. 첫 번째. 그래서 불화입니다. 이거를 조금 이해를 해야 돼요. Feud. Feud 대신에 feudal이라고 써도 됩니다. Feudal이라고 써도 상관없어요. 됐죠? Feudal이라고 쓰면 형용사니까 봉건의, 싸움의, 불화의. 자, 이렇게 해서 1번 봉건의, 2번 싸움의, 그래서 3번 불화의, 이렇게 써봐. 싸우는 게 불화잖아. 근데 갑자기 봉건의라고 했죠. 봉건의. 우리가 조금 이해를 해야 돼. Feud가 왜 불화인지를 이해를 해야 돼. 자, 그러면은 feudalism이 뭡니까? 얘가 봉건주의죠. Feudalism. 됐죠? 봉건주의. 봉건주의 중세 10세기. 그쵸? 중세 10세기 중세의 어떤 제도잖아. 중세 서유럽의 제도잖아. 중세 10세기의 서유럽의 제도거든요. 왕이 있고 제후가 있고 기사가 있죠.
왕이 있고 제후가 있고 뭐 백작이라고도 하죠. 그 밑에 누가 있어요? 기사가 있죠. 예대 농민이 있는 거예요. 자, 프랑스 생각을 해봅시다. 아, 프랑스 전쟁 진짜 많이 일어납니다. 왕이 지지를 못 받아서 그래요. 그래서 그 왕이 뭘 생각했어요? 왕이 너무 여러 번 바뀌니까, 아, 내가 신하들로부터 지지를 받아야겠다. 근데 신하들이 지지를 안 해주잖아요. 그러니까 왕이 뭘 줍니까? 신하에게 땅을 줘요. 대신에 신하에게서 뭘 받습니까? 충성을 받는 거죠. 그죠? 그러면 이 백작이 또 밑에 누구를 두는 거예요? 기사를 두는 거예요. 그죠? 기사를 두고. 그럼 얘네들도 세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돼? 농민들에게 땅을 주죠. 땅을 줍니다. 또 농민들은 얘네들에게 충성을 하죠. 그 땅을 받은 대가로. 그죠? 그리고 얘네들은 다 충성을 하고 충성을 하죠. 땅을 받는 대가로. 그래서 이게 이제 봉건제도잖아요. 그래서 봉건주의, 봉건제도라는 것은 다 땅이랑 관계가 돼 있다는 얘기야. 땅은 부동산, 재산이죠. Feud. 자, 한준이가 결혼을 했는데 갑자기 바람을 폈어요. 그러면 가정에 뭐가 생겨요? 불화가 생기겠죠. 결국 이혼해 하면은 뭘 줘야 돼요? 그렇죠. 땅을 줘야죠. 그렇죠? 그냥 나가 하면 안 되잖아요. 그죠? 땅을 줘야 되잖아요. 됐습니다. 그러면 이제 어느 정도 연결이 됐겠죠. 그러니까 모든 관계는, feud의 모든 관계, 불화는 땅하고 연관이 돼 있었다라는 얘기예요. 땅을 중심으로 이루어졌다. 모든 옛날의 전쟁들도. 그래서 영주의 보호를 받는 대신 또 얘네들은 농민들은 힘이 있어요? 약해요? 약하죠. 그러니까 얘네들이 보호를 받는 대신에 뭘 줘요? 얘네들 충성을 주는 게 아니라 세금을 주는 거죠. 그래서 세력을 강화시키는 거예요. 그럼 얘네들이 세력이 강화되니까 어떻게 돼? 왕이 점점 세력이 없어지죠. 그러니까 얘네들한테 더 많은 땅을 주는 거예요. 충성을 받을 것을 하고. 이게 이제 봉건제도라는 얘기예요. 자, 뭐 clash, 충돌하는 거니까 진짜 충돌하는 거잖아요. 의견이 충돌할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대립하고 그런 느낌이죠. Strife, 그렇죠? Strife, 그렇죠? 갈등, 싸움. Stifle은 뭡니까?
얘가 질식시키다죠. 그죠? 질식시키다. 숨막혀 죽게 하는 거. 우리가 흔히 하는 게 choke사죠. Choke사. Choke사. 질식시키다. 다음에 suffocate. 질식시키다. 다음에 asphyxiate. 다 저기 우리 다 한 거예요. 앞부분 영상에 이 부분 앞부분 영상에 다 있습니다. 그렇죠? 애가 걸어가다가 숨 막혀, 숨 막혀, 애가 가다가 숨 막혀 하고 픽 하고 쓰러지는 거예요. 그쵸? 애가 가다가 숨 막히다고 픽 쓰러지는 거. 됐죠? Smother. 그때 픽 쓰러지면서 뭐라 그래? 숨 막혀 엄마 그러잖아요. 그죠? 숨 막혀, 숨 막혀 엄마 찾잖아. 우리 위험에 처하면은 애가 숨 막혀서 픽 쓰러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엄마 숨 막혀 얘기하는 거죠. 됐죠? 질식, stifle은 질식시키다. Strife는 갈등, 싸움. Friction. 아까 fric이 브레이크 깨지는 느낌이라 그랬죠? 서로가 땅 부딪히면서 깨지는 거니까 마찰 불화. Partisan. 어느 파티가 당이잖아요. 어느 당에 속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맹목적인 지지자. 뭐 파티션. 얘를 우리가 뭐라고 발음을 합니까? 이 파티션을 한국 사람들이 빨, 치, 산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 지리산, 그 깊은 산골짜기에 빨치산이 있죠. 그쵸? 그 빨치산 애들은 누구예요? 당에 충성하는 애들이잖아. 어느 당에? 북한 당에. 그쵸? 노동당에. 그쵸? 거기에 충성을 바치는. 그러니까 맹목적인 지지자들 맞죠? 그들의 당에. 그쵸? 맹목적으로 지지하는 사람들이 지리산에 나타났어요. 그래서 빨치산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거 발음을 못 해갖고 partisan을. 그죠? 빨치산이라고 하는 겁니다. 자, 다음에 이제 참고가 나오네요. 다 끝나갑니다. 자, partisan의 거 blind obedience. Obedience가 복종이잖아요. 그래서 obedient 하면은 유순한이죠. 여기서 얘가 유순한이잖아. 순종하는 거니까, 복종하는 거니까 유순한이죠. 근데 블라인드, 눈을 가리고 복종하는 거네요. 그러니까 맹종이고, blind spot, 난시청 지역이죠. 난시청 지역. 그쵸? 그럼 blind date는요? Blind date는 소개팅이죠. 자, blind date 소개팅 해본 사람 손 들어보세요. 금이. 그쵸? 눈먼 데이트죠. 해봤어요? 안 해봤죠? 근데 갑자기 환준이가 야, 너 소개팅 해봐. 그러니까 나이는 해야지. 나이는 물어봐. 나이는 너랑 동갑이야.
저랑 동갑이야.
너랑 동갑이야. 난 동갑이 좋아. 그러니까 너랑 동갑이야. 그래서 소개팅에 딱 나갑니다. 그러니까 눈먼 데이트라는 얘기는 뭐예요? 친구 말만 믿고 나가는 거잖아요. 딱 소개팅에 나왔는데 내가 딱 나온 거예요. 띠띠 동갑이에요.
와.
뭐고 와요. 띠띠 동갑. 동갑은 동갑이잖아요. 그렇게 하는 소개팅이에요. 친구 말만 믿고 하는 데이트. 보지 않고 하는 데이트. 그게 blind date 소개팅이고요. Cordial, 진심 어린 따뜻한, 뭐 다 아는 거고요. 자, 여기 또 나오잖아요. Accord, 지겹습니다. 자동사일 때 일치하다. Collocation이 뭐라고요? Accord with죠. 그래서 어디 어디에 일치하다, 어디 어디에 부합하다. 부합하다 이런 뜻이고, 수여하다 할 때는 타동사죠. 그쵸? 누구누구에게 무엇 무엇을 주다. 다시 한번 갑니다. B에게 A를 주다예요. B가 사람입니다. 누구누구에게 뭔가를 주는 거예요. Accord. A 뭐 쓰죠? To B를 쓰죠. Accord A to B. 아직도 모르면 안 돼요. 이 선생은 confer를 쓰면 confer A on B를 쓰죠. 그쵸? Confer A on B를 쓰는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야? Confer with는 뭐예요? 협의하다잖아. 협의하다. Consult with잖아요. Consult는 상담하다고. 그쵸? Consult with를 쓰면은 협의하다가 되잖아요. Bestow A on B. Bestow A on B. A에게 B를 주다. 중요한 거는 present가 있었죠. Present B with A를 쓰죠. 자, 달달 외워야 돼요. 달달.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